라떼 말이야.
요즘은 아니야.
통하는 건 하나뿐 신나는 라디오. 티격태격 부녀간의 수다. 안지환 안예인의 신나는 라디오. 오전 11시 KFN 신나는 라디오. 라떼 말이야.
요즘은 아니야.
통하는 건 하나뿐 신나는 라디오. 안지환 안예인 매일 찾아와요. 신나 신나 신나는 라디오. 선율이 전율이 되고 웃음이 감동이 되는 무대로 한 시간 꽉 채워드립니다.
오직 여기서만 들으실 수 있는 명품 고막 힐링쇼 KFN라디오 개국 70주년 특집 방송 6부 신나는 라이브.
라이브. 오늘 KFN 70주년을 맞아 초특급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끼 많고 흥 많고 운동이면 운동, 연기, 노래까지 잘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태권 트롯맨 나태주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나태주입니다.
우와!
야.
우리 근데 1부에서부터 진짜 많은 분들 나태주 씨 기다렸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정문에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분도 있어요.
정문에서 기다리신 분들도.
정문에 맞아요, 맞아요. 인사하고 왔습니다, 저도.
아, 진짜?
아, 진짜요?
네.
왜 우리는 안 기다려주시는 거야?
<laughs>
우리도 기다려주잖아요, 거기서.
진짜. 누가요?
신분증 검사하잖아요.
맞아. 그것만 기다려주셔, 진짜.
우리 모니터 지금 안 주시나? 네, 모니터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나오고 있는 거죠? 나오고 있기는 나오고 있죠? 막 여기 막 난리 났어요, 지금. 막 3202번님 잘생긴 태주 오빠와 함께하는 신나는 라디오 신나게 즐겨보아요.
아하.
맞아, 국방부 정문에서 놀고 계시다고 아까부터 막.
네.
돗자리 깔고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로요?
예. 그래가지고 인사 <laughs> 모르겠습니다.
어제부터 기다리셨나? <laughs> 0676번님 국보급 스타 태권트롯 나태주님 기다리며 뭐 국방부 정문에서 놀고 계셨다고.
네.
네.
우리도 좀 기다려주시지.
<laughs>
새싹님, 4681번님, 긍정하면 나태주, 나태주 하면 초긍정의 아이콘, 신곡 용됐구나 응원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태주님의 가슴이 부르는 노래를 좋아하는데, 아, 잠깐만, 이게 잘 안 보이네, 이걸 써가지고.
네.
저도 아까 벗었어요.
선생님 벗으시죠?
네.
들을 수 있는 행운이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도 태주한 하루 보냅니다.
아,
네.
아.
네, 뭐 7730번님 어머어머 반짝반짝 나태주 가수님이 신나는 라디오에 와, 너튜브가 더 지금 난리가 났구나.
네.
나온다, 이제 나온다.
나온다.
그러네요. 아, 지금 예.
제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도 보실 수 있고요. 너튜브 KFN 라이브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꽃갈 모자와 안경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 어울리면 계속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안 어울린다 그러면 얼른 벗을게요.
근데 이거 선글라스가 이게 은근히 크잖아요.
제발 안 어울린다고 해주세요.
태주님 보이세요?
네. 네, 보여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가리질 않지? 아빠 얼굴을? 그쵸?
<laughs>
그냥 진짜 오로지 눈만 가리네.
마음이 넓은 만큼 얼굴도 넓으신 거죠.
그게 칭찬이에요.
그게 칭찬이에요?
<laughs> 칭찬입니다.
<laughs> KFN은 오랜만에 오신 거죠?
아, 그렇군요.
정말 오랜만에 옵니다. 한 2년 됐나요?
진짜요? 그때 타 프로그램에서 라이브 하시고.
예. 타 프로그램에서 이제 고정으로 했었고, 네, 월요일 고정했었고,
아, 고정하셨어요?
오,
예, 그러다가 쭉 라디오를 안 했다가 지금 이제 처음 옵니다.
아, 진짜요? 여기 근데
그래요.
예.
바뀐 거 하나도 없죠?
바뀐 거 없네요.
그쵸?
예, 사람만 바뀌었네요.
그쵸?
예.
70주년을 변함없이 가고 있어요.
아,
<laughs> 예,
어때요?
가야죠.
엘리베이터도 없고 에스컬레이터도 없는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네.
예.
운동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자,
70주년 특집에 이렇게 출연을 해주셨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어떻게 좀 축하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아닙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70주년 일단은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2년 만에 제가 왔는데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나태주의 긍정 에너지 여러분께 아주 많이 전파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 감사합니다.
네.
요즘 엄청 핫하시잖아요.
핫하지는 않아요.
왜요?
아니, 뭐 막
핫한데.
아니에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트로트 가수 트렌드 지수 다 나태주 씨 이름이에요.
예, 감사하게도 또 제일 인기 실감할 때는 이제 그 올라오는 길에 이렇게 돗자리 깔고 이제
제일 인기를 실감할 때는 언제예요?
그러니까 막
팬들이 있을 때, 그리고 평소에 일단은 뭐 나태주 하면은 그래도 막 사진 찍자 뭐 알아봐 주시고 되게 응원 많이 해주시는 그런 거 보면은 그래도 인기를 실감하고 있죠.
제가 그 김지선 씨랑 같이
네네.
어딜 가는데 백화점에 잠깐 갔어요.
네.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네.
그래서 아이 뭐 그러세요 그랬더니 저한테 카메라를 주고 지선이 옆으로 가는 거야. <laughs>
<laughs>
아, 제가 아빠가 찍는 역할.
나 되게 속상했어.
어우, 그건 좀 속상한데요, 그거는.
<laughs> 아, 그러니까 매니저인 줄 알더라고요.
괜찮아.
아, 난 안 괜찮아.
아, 그래?
<laughs>
에.
<laughs>
태권 트롯맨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을 했었죠.
그렇죠. 제가 2018년까지 국제대회 이제 2개 입상을 해서 세계 최초로 이제 그 프리스타일 품새 쪽 부문에 세계 랭킹 1위를 찍고,
멋있다.
프리스타일 품새.
프리스타일 품새, 그러니까 태권도로 따지면 겨루기하고 이제 품새 부분이 있는데요.
예.
프리스타일 품새 그 김연아 선수가 하는 프리 피겨 있잖아요.
예.
그것처럼 똑같이 태권도에도 그런 종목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무슨 뭐 고려 뭐 이런
노래를 틀어놓고,
아.
것들이 아니라 정말 프리스타일로 하는 거예요?
네, 네, 그걸 더 뛰어넘어서 노래에 맞춰서 선수들의 장기를 보여주는 거죠.
아, 막 그 초등학교 아이들이 태권도처럼
멋있다.
네.
막 이렇게 하는데 BTS 노래 틀어놓고 막 그렇게 하는 거 그런 아,
맞아요. 그런 거랑 예, 흡사하죠. 네.
그럼 이제 본인 노래 틀어놓고 하셔도 되겠네.
이제는 제 노래를 틀어놓고 해도 되죠. 예.
어, 아,
근데 그때는 이제 가수 활동을 안 했기 때문에 예, 가사가 없는 이제
아, 지금 뭐 용됐구나 뭐 이런 거.
<laughs> 용대꾼 아십니까?
<laughs> 알죠.
제 친구 예예예예.
한수영 씨가 자꾸 원하고, 한수영 씨도 저희 프로그램에
맞아요, 맞아요.
고정을
고정
아
하셨어요.
게스트였어요.
네.
예.
진짜요?
근데 오늘 나태주 씨 온다는 얘기 듣고 뭐 어제 그제부터 계속 문자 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갑자기 저보고 용됐구나, 나태주도 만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laughs>
네, 용된 거죠.
그 용된 거죠.
용된 거죠. 아니 근데 세계 랭킹 1위도 하셨어요.
예.
세계 랭킹 1 위를 했죠.
아, 진짜 대단하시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이제 트로트가 하고 싶어지신 거예요?
멋지다.
사실 태권도를 하면서 트로트를 너무 좋아해서 노래를 어디서 불러볼 수 있을까 해서 태권도 행사에서 제가 노래를 불렀습니다.
음.
아,
트로트를 가지고.
어.
예. 그 정도로 그때는 이제 무조건이라는 노래를 자주 불렀었고
그때는 무슨 노래를 불렀어요? 아, 무조건 이렇게 해도 되겠다. <laughs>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진짜 너무 웃어주시는 게 너무
아니에요. 많아요. 정말 많아요. 무조건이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거 멋있잖아요.
태권도의 권, 그죠.
무조건.
권. 예.
예.
태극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지.
진짜 긍정적이신 분이다.
<laughs> 다 받아줍니다.
네, 오늘 네.
예.
근데 사실 그게 제일 그 별명이 되게 부러운 것 같아요.
네.
긍정의 아이콘. 누가 누구 얘기할 때, 아, 그 사람 좀 까칠해 이런 말도 할 수
음.
음.
있고, 그 사람 그냥 좀 무뚝뚝하잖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음.
그죠.
나태주 긍정의 아이콘. 어쩌다가 긍정의 아이콘이 된 건지.
그냥 뭐 주변에 그러니까 운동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다치고 그 아픈 시간들을 많이 보내잖아요, 일반 분들보다는.
그렇죠.
근데 그런 친구들 표정 보면 참 그냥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힘들고 지치더라도 '아, 좋은 생각하면은 그 아픈 시간을 쪼끔 더 빨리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하면서 지금까지 쭉 진행이 된 거죠.
음.
네.
가수 활동하기 전에 액션 배우를 했었어요.
액션 배우로 먼저 데뷔를 했었습니다, 19살 때.
어.
19살에.
네. 그때 이제 오디션을 처음 보고 학원물 액션 영화에 이제 조연으로 처음 네, 캐스팅이 되고
학원물들, 멋있었겠다. 그러면 막 날아다녔겠네.
예. 그때는 날라다녔죠. 예. 19살 때니까 얼마나 또 체력이 좋을 때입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액션 영화를 한 3편 정도를 찍었어요. 영화 배우로 할리우드까지 갔다 오고 네.
와!
할리우드 가서 이제 휴잭맨이랑도 영화를 찍고 오고 네.
할리우드. 휴잭맨하고, 그 휴잭맨하고 친하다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친하죠. 얼굴 보면 알고 인사하고.
<gasps> 어.
예.
야, 잭맨 씨.
왜냐면은 <laughs> 잭맨 씨, 왜냐면 저도 잭맨이 형이라 그래요.
잭맨 씨. 아,
예,
잭맨이 형.
어.
잭맨이 형이라 그러는데 런던에서 거의 한 9개월 10개월을 같이 있으면서 촬영을 했었어요. 그리고
음.
아.
한국을 워낙 좋아해 가지고 예, 그것 때문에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반겨주고 네.
음. 음.
너무 부럽다.
그러니까요.
제일 힘들 때도 좀 있었을 것 같아.
휴잭맨.
액션 같은 거 하면.
액션 같은 거 할 때 사실 부상 때문에 제일 힘들었었어요.
부상도 있고.
음.
아.
그래서 관리하는 것 때문에 매번 액션씬이 끝나면은 호텔로 돌아오게 되면 집에 가면 무조건 얼음찜질을 해서 열기를 다 빼야 돼요.
아이싱하고.
네. 그래야지 다음날 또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다치면은 스톱되니까
아.
그쵸.
대역도 못 쓰잖아요. 원래 그 <laughs> 액션이 안 나오니까.
대역도 못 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부상 때문에 고민과 걱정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야.
아, 이걸 관둬야 되나.
아니요, 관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매번 하루하루 나의 컨디션이 좋아야 되는데 이게 매번 좋을 수가 없으니까. 네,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죠.
그렇죠.
가수 그 박군 씨랑 노래방 기계를 들고 전국을 다니면서 실력자를 뽑고 있다.
맞아요. 지금 2년 됐습니다. 작년부터 시즌 1, 2 해서 지금까지 다니고 있는데 뭐 안 가본 데 없이 거의 다 돌아다니면서 목소리 듣고 이제 실력자 뽑아서 그 자리에서 상금 100만 원 드리고.
네. 우와!
어디를 가실 생각이에요? 이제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는 예,
거기 있게요, 그냥?
한번 가보게요. 어디.
이제는 그러니까 사실 이제는 이제 국내에는 갔던 데도 또 갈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그리고 생각보다 전국에 실력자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 예.
네, 그쵸. 우리나라 노래 잘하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이제 취미로 갖고 있느냐, 내 직업으로 삼느냐, 그건데, 그냥 촬영만 하기에는 너무 좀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생각되는 곳은 있었어요.
네. 그렇죠. 음.
우린 전국에.
전국에 근데 생각보다 전국에 너무 많아요.
그쵸?
사실 트로트 가수들이 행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지방으로.
좋은 곳이.
근데 갔다가 차에서 그냥 이동해서 노래 부르고 밥 먹고 오는 게 끝이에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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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구경을 할 수는 없는데 이 노래자랑을 하면서 곳곳에 명소를 다니면서 막 걷기도 하고 뭐 자전거도 타고 하는데 생각보다 뭐 엄청 좋은 곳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난 여기는 좀 휴식을 취하고 싶었다.
예. 강원도 쪽은 정말 휴식이고,
아, 그쵸.
아.
예, 그리고 전남 쪽은 완전 식도락 여행이고, 예,
오.
전라도.
예, 그리고 경남 쪽은 완전히 그냥 이제 사람이랑 같이 즐기러. 예.
무슨 음식 좋아해요?
이렇게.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저는 한식을 너무 좋아합니다.
한식.
한식 김치찌개, 뭐 제육볶음, 쌈밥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아니, 근데 제육볶음은 남자분들은 대다수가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다 좋아하죠. 예.
아, 근데 이렇게 저희가 얘기하는 순간에도, 이 대화를 나누는 순간에도 지금 하트가 계속, 이거 뭐예요?
네.
하트를
계속 하트 오고 있어요.
이게 저희
계속 누르는 거죠?
계속.
이제 생방송을.
맞아요, 맞아요. 라임색 아트.
예.
네.
말도 참 예쁘게 잘해요. 우리 큐울림님. 네. 나랑 너님 어떻게든 이제 이어지려고. 저도요. 한식 좋아해요.
<laughs>
<laughs> 아무리 일식이 좋아도, 네, 나태주님이 한식 좋아하면, 아, 저도 한식이 좋더라고요.
넬태님께서는 잘생긴 용태주 오빠.
네.
예, 천년지기님, 태주님 오늘도 잘생겼어요.
음.
그럼 어제도 잘생겼다는 얘기고. 나야나님, 태주님 옆모습만 보이네요. 손 흔들어 주세요. 오늘도 많이 잘생깁니다.
아, 손, 아,
저쪽
아,
여기
카메라예요.
맞아요,
예.
카메라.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얼핏 옛날 그 전영록 씨 젊었을 때 얼굴도 있네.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그렇죠.
예, 전영록 선배님.
화면을 통해서 보니까 전영록 씨 만약에 지금이라면 그 옛날에 전영록 씨가 도라이라는 걸 찍었었는데 그게 6편까지 나왔나 그랬어요.
예, 맞아요. 네. 예예. 네네네.
그런 영화도 되게 어울렸을 것 같아요.
오면은 저는 무조건 하죠.
와,
네.
근데 <laughs>
멋있다.
네.
이렇게 계속 나태주님 칭찬이 막 있는 가운데, 근데 지금 우리 잠시만 채팅창 잠시만 내려주실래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부담스럽네. 네.
지청은 내 친구님이 성우계 1인 안지환님 화이팅. <laughs>
<laughs> 그 와중에 중간에 딱 하나 있네요.
딱 하나 왔어. <laughs> 맞아, 중간에.
300개가 넘는 문자가 왔는데 쫙 거기에 한 개 딱 있는데 지쳐온 내 친구님.
아, 맞아. 너무 안쓰러웠나 봐요.
안쓰러워 말아요. <laughs> 난 괜찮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제 우리 신나는 라이브 시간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태주님 노래도 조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말씀 이렇게 많이 해주셨는데 노래 가능할까요?
네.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진짜요? 그러면 첫 곡으로 우리 신곡 용됐구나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용됐구나.
자,
자, KFN 라디오 개국 70주년 특집 방송 신나는 라이브, 오늘도 고품격 라이브와 솔직 담백한 수다로 한 시간 꽉 채워드릴 텐데요.
네, 보이는 라디오 또 너튜브 KFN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네.
가수 나태주 씨에게 궁금한 점 또 인사 나누고 싶으신 분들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보내주세요.
네, 별사탕. 아, 왜요? 뭐라고요? 아, 문자 샵 0967 <laughs> 단문 50원 장문 100원으로 들고요.
문자 어디로 보내냐고요?
네, 별사탕 너튜브 댓글 사연 보내주세요. 아, 제가 좀 이래요, 원래. 네,
네, 원래
아이,
원래 약간 들
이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떨어졌어요.
네.
네.
자, 용됐구나 듣고 올 텐데 음악 준비됐나요? 네, 음악 주세요.
용 됐구나, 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이쁘니 상큼이 모두 떠나고 폐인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약 물고 살았더니 복 나를 놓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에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용뿔 만들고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녀를 위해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laughs>
이야,
아니, 저 궁금한 게,
누구한테 뻥 차여본 적 있어요?
네, 뻥 차여 본 적 있죠.
아, 진짜?
그럼요, 있죠.
그거 왜 물어보고 그러세요?
그 진짜.
아, 선배 없으세요?
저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안 차본 사람이 뭐
난 10,000원. <laughs>
맞아. 안 차여본 사람이 어딨어.
있을까요? 그럼요.
전 맨날 차여요.
얼마나 후회할까? 지금 뻥 찼던 사람.
그런데 또 그게 또 운명이니까. 예.
얼마나 많이 후회할 거야, 진짜. 어?
<laughs>
계속 초록색 하트가 있는데 이 초록색 풍선이 혹시 그쵸?
네. 저희 이제 팬클럽 색깔입니다. 네, 라임
아,
연두색?
색깔.
연두색?
정확하게는 라임 색깔입니다.
라임 색깔.
네.
아, 그렇구나.
라임.
네.
네.
안녕하세요.
뭐가 왔어요?
네.
<laughs>
아, 또 끼워주시려고.
라임 색깔.
윈드스크린을.
아우, 문자 많이 보내주시네요.
태권주님, 밥보다 나태주.
그러니까요.
지금은 나태주 시간 라이브 맞나요? 아침으로 CD 드신 것 같다. 용용용.
<laughs>
네. CD 드세요?
<laughs>
CD 못 드세요?
<laughs>
<laughs> 못 먹죠.
죄송해요. 나야나님, 나태주 만나면 용이 안 될 수 없어요. 아침부터 라이브 목소리 실화입니까? 녹는다 녹아. 목소리 꿀 바르고 왔네요. 멋지다 보내주셨고요.
감사합니다.
골드님, 태구나 보내주셨고요.